요즘 60대는 어디에 돈을 쓸까요? 예전처럼 자녀들에게 쓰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지금 60대는 자신을 위해 돈을 씁니다. 온라인 쇼핑, 피부과, 미용실, 젊은 세대 못지않은 씀씀이를 보여주는 액티브 시니어의 소비 트렌드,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최근 신한카드 빅데이터 연구소가 60세 이상 고객의 소비 패턴을 분석했습니다. 전체 평균 소비는 줄었지만 소비 상위 20%에 해당하는 이른바 액티브 시니어는 오히려 소비가 증가했어요. 161만 원에서 177만 원으로 9.9%가 증가했죠. 돈을 쓸 여력이 있는 시니어들이 더 적극적으로 소비에 나선 거죠. 그럼 액티브 시니어들은 어디에 돈을 쓰고 있을까요? 우선 온라인 쇼핑몰 이용 건수가 76% 증가했습니다. 1인당 소비액이 23만 원에서 25만 원으로 늘었죠. 올리브영 같은 H&B 스토어에서의 스킨케어와 미용용품 구입도 증가했습니다. 1인당 이용액 3만 6천 원으로 전체 평균보다 6천 원 높습니다. 외모 관리도 빠질 수 없죠. 미용실 이용률이 27% 증가했고 피부과와 피부 관리도 각각 20%, 18% 증가했죠. 예전에는 나이 들어 뭐하러라고 생각했다면 지금의 60대는 다릅니다. 나를 위한 소비, 건강과 외모를 위한 투자에 더 적극적이죠. 액티브 시니어의 등장은 우연이 아닙니다. 더 길어진 기대 수명, 은퇴 후에도 계속되는 경제활동, 5060 세대의 높아진 자기관리 의식, 내 삶도 중요하다. 지금부터라도 나를 돌보자는 생각이 소비로 이어진 겁니다. 여기에 스마트폰 사용률이 증가하면서 온라인 쇼핑 같은 비대면 소비도 익숙해졌죠. 지금의 60대는 예전과는 다릅니다. 액티브 시니어들은 자녀보다 자신의 삶의 질을 더 중시하죠. 여러분도 해당되시나요? 이제 돈 쓰는 법에서 세대 차이가 아니라 세대 진화가 시작됐습니다. 더 멋진 노년을 위한 소비, 앞으로도 계속 주목해야 할 듯 싶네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매일 시니어 브리핑이 찾아옵니다.